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응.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카데이아.
성별은?
여성.
키는?
비밀이야.
몸무게는?
이것도 비밀인데?
생일은?
시월 이십팔일.
혈액형은?
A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みんな大好きだよ.
좋아하는 음식은?
양식.
좋아하는 색깔은?
블랙.
좋아하는 노래는?
이디엠.
좋아하는 애니는?
애니를 잘 안 봐.
좋아하는 게임은?
FPS.
싫거나 무서운 건?
공포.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 카냥이단과 크루원들.
취미는?
요리.
듣기는?
게임.
성격은?
좋을걸? 아마도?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
목표는?
아직 미정.
이상형은?
패스.
애교 타임 갑니다.
뀨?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해?
대하. 대바. 게임 방송.
해보고 싶은 건?
시참.
어떤 버튜버고 싶어?
청스랑 버튜버.
팬덤 이름은?
카냥이단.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
안녕하세요. 신입 버튜버 검은 고양이 카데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안녕!